오, 배근한. 오, 자. 오, 달령아.
달령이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
가자!
어이구. 일부러 안 힘든 척 하려고 카메라 들고 혼자 있지.
힘들어 죽겠지 지금.
힘들어 죽겠어요 진짜.
미치겠지.
콩콩. 아이고, 아이고, 그러니 다 와서 넘어진다. 힘들어. 콩콩콩.
응. 아이고. 어? 그거 찍지도 않으면서 그냥 들고만 있는 거지.
예? 아니에요, 동영상으로 하는데.
더 찍어줘.
그만하, 저 가서 저 인증샷부터 해라.
그쪽 배경으로?
네.
그거 더 멋있어.
어?
더 멋있어. 바위가 있어.
진짜 되게 지저분하다.